차 살려면 창조트럭, 차 팔려면 창조트럭, 어렵게 고민하지 마.
네, 안녕하세요. 창조트럭입니다. 오늘은 일산에까지 와서 차량을 좀 매입하러 왔고요. 오늘 이제 매입하는 차량은 2015년식에 독일연식 장비가 올라가 있는 15AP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뭐 널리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그런 장비 차량이다 보니까 뭐 특별하게 저희가 설명은 드릴 건 없을 것 같고요. 지금 외관을 보시면 매우 깨끗한 부분인데요. 사고는 없는 차량이고 침수 또한 없는 차량이어 가지고 제가 지금 매입을 할 것 같습니다. 주행거리가 좀 단점입니다. 이 차량은 19만 킬로를 운행한 차량인데 뭐 특별하게 엔진 미션 쪽에 트러블은 없는 것 같아서 인기가 좋을 것으로 좀 보여지고 있고, 이 차량은 저희가 입고가 되면은 선발이랑 미션 쪽 정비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깔끔하게 저희가 정비를 해서 상품화되는 과정 또한 구독자님들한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실내로 들어가서 차량의 뭐 주행거리라던가 이런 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보이시는 게 실주행거리입니다. 19만 킬로 운행했고, 고객님께서 기존에 작년 12월에 차량을 매입을 하셔서 여러가지 오일류들을 전부 교환을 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뭐 제가 가져가서 외판이라던가 미션만 정비를 좀 보면 될 것 같고, 장비 작동은 조금 전에 제가 다 해봤어요. 그렇기 때문에 매우 깨끗한 그런 뭐 컨디션 좋은 그런 모습이니까 크게 걱정은 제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하부 쪽도 보시게 되면은 연식과 주행거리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녹은 있어요. 녹은 있는데 그것도 제가 참고해서 언더코팅과 도색 작업으로 깔끔하게 상품화를 해서 구독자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일산 현장이었습니다.
대한민국 최고의 창조.